지금 2023 여자 축구 월드컵이 한창 진행 중에 있습니다. 참가하는 선수 중에 아주 유명한 사람이 하나 있는데 바로 브라질의 축구스타 마르타입니다. 마르타의 별명은 치마 입은 펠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펠레를 모르는 사람은 거의 없겠죠. 펠레는 축구 역사상 정말 대단히 축구를 재미있게 잘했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여자 중에 이 사람이 그런 칭호를 얻었습니다. 마르타는 이번 월드컵까지 모두 6번 본선에 진출을 했는데, 그러니까 2003년부터니까 20년 동안 지금 브라질 국가대표로 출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이 가진 기록은 아직 깨지지 않았는데 남녀 통산 월드컵 본선에서 최고 득점자로 기록되고 있습니다. 20경기에 출전해서 무려 17골을 넣었으니까요. 메시가 13골밖에 안 됩니다. 앞으로 가능성이 있을지 모르지만 남자 중에서 그러면 최고 득점자는 누굴까? 독일의 클로제입니다. 나이가 좀 있으신 분들은 뭐 아는 사람인데 16골입니다. 근데 그보다 한 골이 더 많은 거죠. 지난 월드컵에서 어떤 기자가 이 마르타에게 나이가 이제 너무 많지 않느냐 하는 질문을 했습니다. 그 질문에 마르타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이번 월드컵은 내 축구 인생의 또 다른 챕터일 뿐이며 나는 나이가 많지만 늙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녀의 나이가 올해 37살입니다. 축구 선수로서는 굉장히 많은 나이죠. 그의 말을 가만히 이제 새겨보면 참으로 멋진 말입니다. 누구나 나이는 들어가는데 그 나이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질 것입니다. 여기 85세의 청년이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의 갈렙입니다. 갈렙은 10절에 자기 입으로 말합니다. 나는 85세로되 이렇게 말합니다. 나이가 먹을수록 세월이 빨리 가는 것으로 느껴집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우리 몸의 신진대사가 느려져서 정보를 받아들이는 속도가 느려진답니다. 그래서 점점 세월이 빠르게 느껴진답니다. 그러니까 결국 세월이 빠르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내 몸이 늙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이가 들면 제일 무서운 것이 무엇일까요?
돈이 없는 게 무서울까요? 물론 불편하지만 그것은 정답이 아닙니다. 자식 없이 혼자 죽는 게 그렇게 무서울까요? 물론 외롭겠지만 그것도 정답이 아닙니다. 노인이 되어 가장 무서운 것은 두 다리로 걷지 못하는 시간이 올까봐 두렵습니다. 두 다리로 걷지 못하는 순간부터 우리는 너무 많은 것을 잃고 맙니다. 일상생활도 물론 불편하고 누구를 만나서 맛있는 것을 먹으러 식당에 갈 수도 없습니다. 교우들은 교회 와서 예배하는 일이 너무나 그리운 일이 될 것이고 교회 와서 예배하는 것을 너무나 그리워할 것입니다. 건강하게 걸어서 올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오늘 성경에 우리가 건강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 나옵니다. 끝까지 한번 집중해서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이는 나이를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이가 든다는 것은 사형수가 되는 일이다. 죽을 날을 받아 놓은 죄수, 그에게 산의 진미가 맛있겠는가. 그는 째깍째깍 시계 초침 소리를 들으며 하루하루를 보낸다. 그는 언제나 여생 죽을 때까지 남은 생애를 생각한다. 보통 사람들은 이렇게 여생이라고 하고 그냥 그렇게 늙어갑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그냥 그렇게 늙어갈 것인가? 아니면 나이를 초월하여 멋지게 살아갈 것인가? 오늘 본문의 갈렙은 자신이 85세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주 젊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나이는 많지만 늙지 않았습니다. 그럼 인간 85세가 갖는 의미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지난 4월에 여러분들이 잘 아는 가수 현미 씨가 세상을 떠났습니다. 그의 나이 85세였습니다. 85세는 우리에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일본의 와다 히데키라는 정신과 의사는 80세의 벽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벽이라는 글자가 참 가슴에 와닿는데요. 이는 이렇게 말합니다. 80의 벽을 넘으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한 20년이 기다리고 있다. 그런데 벽이라는 거죠. 넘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나 체력도 기력도 80세부터는 70세와 70대와 전혀 다르다. 인생 100년 시대라고 하지만 건강 수명 평균은 남자 73세, 여자 75세다. 그런데 80세를 목전에 두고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하며 간병받는 처지가 되는 사람도 많다. 그러므로 무사히 80대에 진입한 건 축하할 일이다.
80세부터 인생은 70대와는 전혀 다르다. 어제까지 하던 일이 오늘 할 수 없는 사태가 몇 번이고 닥친다. 여기저기 몸의 불편함도 많아진다. 암, 뇌경색, 심근경색, 폐렴 등 수명에 관계되는 질병에 걸리기도 쉬워진다. 혹시 내가 치매일까 하고 불안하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을 것이다. 80대는 70대와 전혀 다른 그런 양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든 것이 어려워지는 80대, 85세일지라도 오늘 갈렙은 굉장히 젊게 살거든요. 문제가 무엇일까요? 문제는 뇌입니다. 생각입니다. 뇌가 젊어져야, 생각이 젊어져야 그 사람은 건강하게 살 수 있거든요. 우리가 뇌가 젊어졌다면, 젊다면 무엇인가 흥미를 느끼고 관심을 갖게 될 것입니다. 이게 젊다는 증거죠. 그리고 그 관심 갖게 되는 것을 이제 가지고 그것을 실행함으로써 뇌가 활성화되고 몸도 건강해집니다. 갈렙처럼 그렇게 될 수 있습니다. 갈렙은 사실 공로자이며 기득권자입니다. 그런데도 그는 오늘 뭐라고 요구하는가 하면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요구합니다. 사실 산지를 달라고 요구하는 것은 그의 위치로 봐서는 맞지가 않는 얘기 같습니다. 갈렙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랜 세월 동안 아주 크고 중요한 일을 하면서 여기까지 온 사람입니다. 처음부터 모세를 도와서 정탐꾼으로, 그리고 지파의 지도자로 애굽을 탈출해서 여기 오기까지 온갖 고생을 다 하면서 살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는 편안하고 쉽게 점령할 수 있는 평지를 달라고 요구해도 여호수아는 거부하기 힘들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히려 갈렙은 평지를 달라고 요구한 게 아니라 이 산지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산지 중에서도 거인족이 만들어 놓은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산지는 남들이 꺼리는 곳입니다. 이것이 바로 갈렙이 생각이 젊다는 증거인 것입니다. 보통은 손쉽게 정복하고 손쉽게 편안하게 살 수 있는 곳을 원할 것입니다. 늙을수록 편안하게 살 것을 원할 것입니다. 그런데 웬일입니까? 85세의 갈렙은 오히려 산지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요즘 유행하는 말로 험지를 달라고 요구합니다. 그런데 그가 요구하는 데는 충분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뭡니까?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이 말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 오티라는 말인데요. 이 믿음을 가진 이 갈렙은 그 믿음을 가지고서 내가 하나님께서 주시면 그 산지를 차지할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갈렙이 젊고 아름다운 생각을 가진 것은 다름 아닌 그의 신실한 믿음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런 말이 가능합니다. 믿음의 생각은 아름답고 영원하다. 여러분, 이 말을 좀 자꾸 곱씹었으면 좋겠어요. 믿음의 생각은 아름답고 영원합니다.
반대로 자연적인 생각은 어떻습니까? 아름답지 못합니다. 그냥 늙은이 생각일 뿐입니다. 근데 갈렙은 그렇지 않아요. 믿음 속에서 그가 생각을 가졌기에 그의 생각은 참으로 아름답고 영원한 생각을 가졌습니다. 그렇다면 이 갈렙의 믿음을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12절에 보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그렇게 말하고 있어요. 여기 이 산지라고 콕 찍어 말하거든요. 산지가 여러 개 있습니다. 근데 이 산지라고 말합니다. 영어로 말하면 요즘 유행하는 the가 붙었죠. 아주 정확하게 요 산지라고 탁 찍어서 이 산지라고 합니다. 그게 헤브론 산지죠. 근데 그 헤브론 산지를 달라고 요구하는 이유가 뭡니까? 그 앞에 나와 있어요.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런 얘기예요. 왜 이 산지를 달라고 요구하느냐 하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말씀 나에게 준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 산지를 달라고 한다는 말입니다. 45년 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약속하신 바가 있는데 그 약속하신 바를 내가 기억하고 이 산지를 달라고 요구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말은 갈렙이 자기 속에서 나온 말이 아닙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바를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언약을 바탕으로 한 생각입니다. 언약을 바탕으로 한 생각, 이것이 진정한 믿음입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속에서 나오는 생각들이 언약을 바탕으로 한 생각입니까? 아니면 자연스럽게 내 속에서 나오는 생각입니까? 자연스럽게 내 속에서 나오는 생각은 믿음이 아닙니다. 언약을 바탕으로, 말씀을 바탕으로 한 생각이 믿음인 줄로 믿습니다. 바로 이제 갈렙이 그런 믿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내 속에서 나오는 생각은 힘이 없습니다. 영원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에서 나오는 생각은 힘이 있고 영원한 줄로 믿습니다. 언제 주신 하나님 말씀이라고요? 45년 전에, 오늘 12절에 보면 그날에 그랬어요. 그날에. 하나님께서 그날에 이 땅을 내게 주신다고 했지 않습니까? 근데 그날이 무려 45년 전입니다. 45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습니까? 7절에 보면 내 나이 40세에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어요. 갈렙의 나이 40세에 12명의 정탐꾼 중에 자기가 한 명으로 뽑히지 않았습니까? 12명 중에 한 명으로 뽑혀가서 12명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와서 보고를 하는데, 첩보를 이제 보고하는데 10명은 뭐라고 보고했어요? 아, 가보니까 그 사람들 키가 얼마나 큰지 우리는 상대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그들에게 비하면 메뚜기 같습니다. 그리고 성읍을 보니까 성읍이 얼마나 크고 장대한지 도무지 우리는 이길 수 없습니다 라고 보고를 했어요. 보고한 것으로 끝나지 않았지요. 백성들에게 그 소문을 퍼뜨렸습니까? 퍼뜨렸습니다. 백성들이 그 불평을 보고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났습니다. 아, 여기까지 와서 우리는 이제 못 들어가는구나.
그런데 딱 두 사람만 다르게 보고 했죠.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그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저들은 뭐라고? 우리의 밥이라. 우리가 차지할 수 있습니다 라고 얘기했거든요. 그 얘기한 사람 중에 하나가 바로 갈렙이었습니다. 갈렙은 나이 40세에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주신 이 말씀을 기억하고 지금 45년이 지난 지금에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이 산지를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다고 믿고 지금 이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받는 우리에게 받는 교훈은, 우리가 받을 교훈은 무엇입니까? 아하, 하나님께서 언제 말씀하셨든지 간에 예전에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신 것을 내가 계속 기억을 해야 되겠구나. 그 말씀 안에서 믿음을 가지고 내가 말하고 살아야 되겠구나 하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젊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야 믿음 안에서 생각을 갖게 되고, 그래야 믿음 안에서 갖는 생각이 결국 나를 나이는 많지만 늙지 않는 사람으로 만들어 주는 것입니다. 그의 말을 한번 보십시오. 12절에 보면 크고 견고할지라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크고 견고할지라도. 12명의 정탐꾼들이 가서 본 것은 크고 견고한 성읍입니다. 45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크고 견고한 성읍은 변함이 없습니다. 그래서요, 어려운 일은 언제나 어려운 것입니다. 어떤 사람에게 무슨 일을 시켜보면 그 사람 뭐든지 어렵다고 그래. 왜? 능력이 부족하니까 다 어려워. 근데 어떤 사람에게 무슨 일을 시키면 뭐든 다 쉽다 그래. 왜? 능력이 많아. 다 쉬워. 어려운 일은 언제나 어려운 것입니다. 생각이 이제 자기 생각이 어렵다고 생각이 되면 시간이 45년이 지나도 여전히 어려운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그 생각을 바꿀 수 있습니까? 어떻게 크고 견고한 성읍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습니까? 바로 믿음밖에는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 오티, 그러면 어렵게 생각되던 일들이 쉬운 일로 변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근거하여 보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까 반드시 내가 승리하게 될 것을 믿게 되는 것입니다. 그것을 믿음이라고 하고 다른 말로 영적 통찰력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을 이긴 사실을 알고 있죠. 다윗이 골리앗을 어떻게 이겼습니까? 바로 믿음으로 이겼습니다. 사무엘상 17장에 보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하나님께서 이 전쟁에서 우리를 이기게 하실 것이다 하는 분명한 믿음이 있으니까 골리앗, 그렇게 장대한 골리앗을 상대로 이길 수 있었거든요. 다윗이 승리한 것은 자기의 용기가 아니었습니다. 자신의 능력도 아니었습니다. 절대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믿는 믿음으로 이겼습니다. 다시 말하면 다윗도 믿음으로 말미암아 젊은 사람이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갈렙은 자신의 과거의 공로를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얼마든지 이용할 만한 사람입니다. 왜? 얼마나 많은 수고를 하면서 45년 동안 여기까지 왔습니까? 그런데 자기의 공로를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믿는 믿음으로 이 산지를 달라고 요구하고 그 산지를 결국 차지하거든요. 바로 이 점이 갈렙이 나이는 많았지만 늙지 않았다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갈렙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지도 않았습니다. 사실 모세가 죽고 여호와가 민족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요즘 말로 1호가 되었죠. 1호. 그런데 갈렙도 알고 보면 여호수아와 동급이 아니겠습니까? 모세가 지도자였을 때, 최고 지도자였을 때 그 밑에 지파의 대표자들을 뽑는데 그 대표자들 중에 갈렙도 있었고 여호수아도 있었어요. 회사로 친다면 진급 동기입니다. 회사로 친다면 입사 동기입니다. 그럼 맘먹어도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갈렙은 자신의 지위를 이용하지 않았습니다. 아주 멋있고 젊었습니다. 그런 거 다 포기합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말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여호와 오티, 여호와께서 함께 하시면 이 산지를 내가 차지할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이제 그것을 산지를 요구합니다. 아주 젊은 얘기, 젊은 사람의 그런 생각이죠. 결국 언약에 근거한 이 믿음이 갈렙을 젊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도 믿음으로 젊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나이가 많아지지만 여러분 늙지 마십시오. 어떻게 늙지 않을 수 있습니까? 바로 믿음으로 늙지 않을 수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자는 여호수아입니다. 여호수아 갈렙이 그렇게 말할 때 갈렙을 이제 축복합니다. 여기 13절에 보면 여호수아가 갈렙을 축복했다고 나오거든요. 모세의 뒤를 이어받은 여호수아가 갈렙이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요구했을 때 여러분 그 장면을 가만히 생각해 본다면 여호수아 마음이 어땠을까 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와 갈렙은 비슷한 처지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85세의 노인임에도 불구하고 이 산지를 내게 달라고 그렇게 말했을 때 여호수아는 그 말을 하는 갈렙이 얼마나 멋있게 보였겠어요. 여호수아가 아마 입이 쫙 찢어졌을 것입니다. 그리고 흡족한 마음으로 13절에 여호수아가 갈렙을 위하여 축복하고 할 때 이 축복이 아주 흡족한 마음으로 축복했을 것입니다. 아마도 누가 뭐래도 너무나 너무나 즐겁고 그렇게 흡족한 그런 마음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복을 이제 갈렙에게 연결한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근데 복을 받을 때 어떻게 받아야 되겠습니까? 이렇게 흡족한 마음으로 주는 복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갈렙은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 믿음이 갈렙의 생각을 참으로 젊고 아름답게 만들었습니다. 갈렙은 말끝마다 믿음이 배어나왔습니다. 하나님을 온전히 쫓았던 사람입니다. 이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말끝마다 믿음이 배어나온다는 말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향수 가게에 들어갔다 나오면 내 몸에서 향수 냄새가 나야 정상입니다. 내게 믿음이 있다면 말로 믿음이 나와야 정상입니다. 여러분, 교회 와서 예배 드렸습니까? 교회 와서 말씀 들었습니까? 교회 와서 기도했습니까? 교회에서 찬송했습니까? 믿음이 생겼습니까? 그러면 여러분의 말 속에서 믿음이 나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예를 들면 12절에 갈렙은 이렇게 말합니다. 크고 견고할지라도 이렇게 말합니다. 이 한마디가 굉장히 큰 것을 우리에게 던져줘요. 크고 견고할지라도 사실입니다. 근데 크고 견고한 이 헤브론 성을 보면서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헤브론 성은 너무 크고 견고해. 우리가 점령하기에는 너무 어려워. 그럴 수 있습니다. 이게 믿음이 없는 말이죠. 불신앙입니다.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에 비하면 우리는 너무 작아. 그들은 아주 거인족이잖아요. 근데 이스라엘은 작잖아요. 그러니까 비교해보면 너무 작은 건 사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비교 의식에 젖어가지고 우리는 이길 수 없다고 말할 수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그들은 본래 그렇게 키가 장대하잖아. 열등감을, 본시부터 가진 열등감을 갖고 있을 수 있어요. 근데 갈렙은 그렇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성경에 보니까 크고 견고할지라도 이랬어요. 크고 견고한 건 사실이다. 그 사실을 부인하진 않습니다. 그 사실이 거짓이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크고 견고한 성읍이 사실일지라도 무슨 얘기예요? 그 성읍보다 하나님이 더 크시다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현실만 보지 마십시오. 그보다 하나님은 더 크고 위대하신 분인 줄로 믿습니다. 믿음은 비교의식과 열등감을 극복하고 축복을 받게 만들어줍니다. 이 말을 꼭 기억하십시오. 믿음은 내 속에 있는 비교의식, 내 속에 있는 열등감을 극복하고 내가 축복을 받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이 말입니다. 보십시오. 갈렙의 믿음은 하나님께도 인정받는 믿음이었습니다. 민수기 14장에 보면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믿음이에요. 갈렙의 믿음은 그들과 다르다. 하나님 보시기에 갈렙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제 그 믿음과 마음은 나머지 10명의 정탐꾼과 다른 것입니다. 갈렙의 마음, 갈렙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보시기에도 아주 젊고 아름다웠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 마음에 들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 마음과 믿음이 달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도 똑같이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다 나이 들어갑니다. 나이 들어가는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것은 사실입니다. 그러나 마음만은 달라야 합니다. 믿음이 없는 사람들과 마음이 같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말해요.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하나님께서 갈렙을 보니까 갈렙의 믿음이 얼마나 좋은지 나를 온전히 따랐다고 아주 100점짜리를 주고 있습니다. 점수를 후하게 주고 있습니다. 갈렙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자신의 이익이나 자신의 과거의 치적을 내세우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든 간에 그 말씀을 따라 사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께 갈렙처럼 인정받는 믿음으로 여러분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늙음에서도 우리를 구원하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며 축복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에 보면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고 했습니다. 믿음은 무엇이냐? 우리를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한다 그랬죠. 여기 구원이라고 할 때 첫 번째는 우리 영혼 구원을 의미하죠. 분명히 우리가 천국 가는 구원을 분명히 말합니다. 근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를 늙음에서도 구원하십니다. 믿음은 여러분을 늙음에서 구원하는 능력이요 축복임을 믿고 여러분 믿음을 선물로 달라고 요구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믿음은 금보다 더 귀합니다. 늙음에서 우리를 젊어지게 만들어주는 축복이 됩니다. 베드로전서 1장에 보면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믿음이 금보다 귀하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금은 어느 나라나 다 제값을 받습니다. 그렇죠? 미국 가도 금은 제값 받고요. 한국에서도 제값 받고 어디 가나 금은 제값 받아요. 금은 참 비싸거든요.
그런데 금보다 더 귀한 게 있어요. 뭐라고요? 믿음입니다. 여러분, 믿음이 왜 금보다 귀합니까? 우리를 젊고 아름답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복이 필요한 사람들입니다. 이 세상 어느 누구도 하나님의 복이 필요하지 않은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갈렙처럼 좋은 믿음, 좋은 마음으로 흡족한 축복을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리하여 헤브론 나의 산지를 기업으로 받아 누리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청양교회 성도 여러분, 나이는 들어도 늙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소망 안에서 도전하면서 힘차게 움직이시기를 바랍니다. 가만히 가는 세월에 끌려가는 삶이 아니라 믿음으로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갈렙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근거로 해서 그 믿음 안에서 복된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생각은 영원하고 아름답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